자! <laughs> 상대가 아트록스네? 어머나, 가보자 한번. 어어어? 어? 어? 얘, 얘 왜? 일단 뭐 도란 검을 가고. 신지드는 뭐니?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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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죽여버릴 거야!
어머나, 얘 누, 누구세요? 어머나, 깜짝아. 아, 이, 이, 얘네 뭐야? 지, 진짜 뭐야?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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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야, 두 마리까지 놓치고 시작하냐. 아트록스 상당히 그렇게 빡세는데? 쟤네는 왜 저기 있던 거야? 나 무슨 일 있어도 이겨버린다, 진짜. 일단 땡겨서 먹을게요. 어, 자식이? 잠깐만, 좀, 좀 날 불쾌하게 했어? 오케이, 말이 팼다, 말이 팼다. 됐어. 이, 정, 이 정도면 됐어. 일단 뭐 초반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? 음, 안 돼. 어딜? 뭐 이런 식으로 큐 피했으면 다시 뭐 라인 공격적으로 가도 나쁘진 않아. 오케이. 오케이. 됐어. 들교 나쁘지 않았어. 아, 저 원콤이 가능할까? 아니야. 아, 분노가 안 된다. 너무 아쉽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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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에? <laughs> 이게, 이게 뭐야? 이게, 이게 뭔 킬각이죠, 이게 방금? 나 쟤 궁 뺄 생각이었거든? 아, 쟤 궁을 안 써! 저 약간 좀, 아니, 좀, 좀 그래. 좀, 뭔지 모르겠는데, 좀 그래요. 아, 일단 뭐, 나쁘진 않죠, 뭐. 됐어. 일단, 일단 집가, 일단 집가. 일단 뭐, 채찍에다가 이 알 하나 사고, 자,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어, 미친 게임! 어, 잠깐만. 나 이로 넘어갔는데 이게, 와, 나 이거, 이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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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진짜. 에이, 이거는, 이거는, 이건 진짜 이거, 아니, 이건, 아니, 아니, 이건, 이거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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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자! <laughs> 이거는, 음, 좀 뭐라 해야 될까? 약간 좀, 좀 그러한 그런 거죠. 방금 건 진짜 억까가 너무 심했어. 오케이, 일단 포탑 골드 뜯어주고 집에 갈게요. 어, 발분. 아, 벌써 나오면 뭐 되게 좋은 거죠. 아니, 일단은 뭐 사실 이 집공이라는 룬 자체가 받는 데미지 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그냥 좀 나르한테 많이 좋아요. 이, 여러모로. 그러니까 약간 데미지 자체 감소다 보니까 애들이 좀, 좀 몸이 많이 약해져. 뭐 그래서 뭐 포탑골드 다 뜯어주고.
안녕하세요.
너는 누구세요?
너 나한테 지지 않을까? 어, 어, 잘가 친구야. 뭐 킬각 보니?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니가? 음... 일단 뭐 반응 속도가 좀 느린 친구인 건 알겠어요, 르블랑이. 얘 뭐야?
안녕.
스왑했어? 어, 스왑했어. 집공이 무섭구나. 집공이 아주 무서웠나봐. 이런 식으로 도망가는 친구 그렇게 반갑게 느껴지진 않거든요. 어디까지 가나 보자 한번.
저 새끼 죽여!
음...
발사!
지겠는데요?
죽었어!
어? 어, 어, 뭐 일단 뭐, 뭐 어떻게 되든 되긴 됐어. <laughs> 아니 이게 좀 어이, 어이가 없긴 한데. 어, 아트록스 안녕. 나, 나 집 좀 가도 되냐? 아니 가도 되냐고 친구야. 되냐고 물었잖아. 물었는데 친구야. 어, 집을 안 보내주려고 하네? 어, 어, 좀 그래요 이 친구. 어, 스테락 나왔죠? 아, 아.